네, 두 번째 단어 소개해 주시죠.
네, 두 번째 뉴스는 내가 우습나인데요. 이른바 장자연 사건의 유일한 증언자인 배우 윤지오 씨가 저서 십삼 번째 증언 북 콘서트 후 기자들과의 인터뷰를 가졌는데요. 윤 씨는 어, 이날 한 언론사 대표로부터 꽃을 배달받은 사실이 있다고 밝혔습니다. 해당사 대표는 경찰 수사 도중에 목격자였던 윤 씨에게 꽃다발을 보냈다는 증언이 공개석상에서 나온 게 이제 처음인데요. 기자들이 윤 씨에게 해당 대표를 방어하는 듯한 질문에 윤 씨가 제가 웃으세요? 라고 반문하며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.
네, 그 윤지오 씨가 꽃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 상대 측 언론사 대표는 사실 무근이다 이런 입장이죠.
네, 해당 언론사는 윤지오 씨의 북콘서트에서 윤 씨가 언급한 꽃다발 건에 대해서 사실 무근이라며 대표든 관계자든 누구든 보낸 적이 없고 보낼 이유도 없다고 밝혔습니다.
네.